안녕하세요. 김안과병원 각막센터 박성경입니다. 오늘은 카톡으로 몇 가지 사연을 받아봤습니다. 시야가 뿌옇거나 눈에 하얀 막이 올라오는 증상 때문에 백내장을 의심하고 놀라셔서 내원하셨다는 환자분들이 있는데요. 의외로 익상편인 경우가 있습니다. 종종 혼동되는 익상편과 백내장, 각 질환의 증상과 차이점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백내장은 눈에서 카메라의 렌즈 역할을 하는 투명한 수정체가 혼탁해지면서 점차 시야가 흐려지는 질환입니다. 주로 수정체의 노화가 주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익상편은 우리가 흔히 흰자위라고 부르는 구결막 조직에서 생긴 섬유혈관 조직이 각막 쪽으로 침범해 검은 눈동자에 흰 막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이 모양이 마치 날개처럼 보이기 때문에 날개 모양 조각이라는 뜻의 익상편 또는 군날개라고도 불립니다. 현재까지 익상편의 원인에 대해 다양한 인자들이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제시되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알려진 것은 자외선 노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익상편과 백내장은 눈이 하얗게 되거나 시야가 흐려지는 등 겉으로 보기에 비슷한 증상으로 인해 혼동될 수 있는데요. 이 두 질환은 본질적으로는 매우 다릅니다. 익상편은 눈 흰자 위에서 하얀 조직이 증식되어 주로 코에 가까운 검은자 쪽에 삼각형 모양의 흰 막이 생깁니다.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다가 크기가 커질수록 충혈, 이물감, 통증, 눈시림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반면 백내장은 각막과 홍채 뒤에 위치한 수정체가 혼탁해지기 때문에 아주 심한 경우가 아니라면 육안으로 하얗게 보이는 경우는 드뭅니다. 또한 시야가 전체적으로 흐려지고 물체가 이중으로 보이는 복시 현상이 나타나거나 비번짐이나 눈부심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따라서 거울로 눈을 봤을 때 검은 자 위를 하얀 막이 덮고 있는 게 보인다면 백내장이 아니라 익상편일 가능성이 높지만 환자분이 직접 판단하기에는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내원하는 것이 좋습니다. 익상편과 백내장 모두 수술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평균적으로 익상편의 재발률은 10에서 30%가량이지만 나이가 50세 미만이거나 익상편의 크기 그리고 타입에 따라 재발률은 더 높아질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각막 침범 정도에 따라 신중하게 수술 시기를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백내장 수술은 혼탁해진 수정체를 제거한 후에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인공수정체를 삽입하기 때문에 재발에 대해서는 염려할 필요가 없지만 익상편 수술은 안구 표면 수술인데 반해 백내장 수술은 안구 내 수술이기 때문에 더 침습적이고 난도가 높은 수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질환을 모두 예방하기 위해 눈이 강한 자외선에 장시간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외출 시 자외선 차단을 위해 선글라스나 모자를 착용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궁금한 질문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눈 건강, 해피eye 김안과병원이 함께합니다.
안과는 김안과병원, 내 눈 건강 지켜줘 김안과. 침침해 답답할 때 내 두 눈.